안녕하세요. 금융시장 변동성, 아, 정말 크죠. 미래 예측도 어렵고요. 요즘 같은 때일수록 믿을 만한 정보, 또 깊이 있는 분석, 이런 거에 대한 갈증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한국 경제, 그리고 이제 당신의 투자 방향, 여기에 대해서 좀 명확한 시각을 갖는 게 중요해진 시점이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주목한 분이 바로 박석중 신한투자증권 부서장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여러 매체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요.
네, 뭐 유튜브 채널 머니인사이드, 김작가 티비, 삼프로 티비, 연합뉴스 경제티비 이런 곳들 인터뷰 자료를 보니까 분석이 상당히 주목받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단순한 시장 전망이 아니라 어, 거시적인 흐름 있잖아요. 미국 패권 변화라든가 미중 관계 재편 같은 큰 그림을 읽으려는 시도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박 부서장의 분석을 좀 깊게 파고들면서 이 큰 변화 속에서 그럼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야 하나, 그리고 투자자로서 당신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실마리를 좀 찾아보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뭐랄까 경제 내비게이션을 같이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이 되겠네요.
좋은 비유인데요. 그럼 그 내비게이션 첫 번째 경유지, 바로 거시경제 진단부터 시작해보죠. 미국 패권 변화와 부채 사이클 이야기입니다.
박 부서장 진단 중에 제일 눈에 띄었던 게 미국이 지금 패권의 쇠락 사이클에 들어섰다, 이 주장이었어요. 레이달리오가 말하는 거랑 좀 비슷한 맥락이죠.
네, 맞습니다. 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맥아라는 구호 자체가 사실은 미국 스스로 예전 같지 않다는 위기의식의 표현이라는 해석인데요.
아, 그게 재밌더라고요. 그냥 뭐 무역에서 이익 좀 챙기겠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건 더 큰 구조적인 변화의 시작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패권 국가는 보통 세 가지 기둥이 있잖아요. 군사력, 제조업 기술 우위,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한 시스템.
네네.
근데 이게 소득이 올라가면 필연적으로 제조업 경쟁력은 좀 약해지고 공장은 밖으로 나가게 되거든요.
그렇죠. 인건비 오르고 하니까.
미국도 이천 년대 초반에 중국으로 공장 많이 보냈잖아요. 그러면서 서비스, 금융 중심 경제로 바뀐 거죠.
어, 그 과정에서 이제 무역 적자 쌓이고 정부 부채, 민간 부채 이게 막 눈덩이처럼 불어였다.
네. 그래서 천조국이라고는 하지만 그 닐 퍼거슨 같은 학자도 경고했듯이 이제 이자 비용 부담이 국방 예산을 넘볼 정도가 됐다.
네.
이건 좀 심각한 신호죠. 기존 시스템 유지가 한계에 왔다는 거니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트럼프 전략을 해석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박 부서장은 트럼프 행정부가 우리가 만든 질서, 특히 중국 중심 공급망 때문에 미국이 오히려 손해본다. 이런 프레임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질서를 깨서 미국 제조업을 살리려는 시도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 그래서 지난 몇 년간 그렇게 물가가 오르고 금리가 높았던 거군요. 그게 근본 원인 중 하나다.
네, 기존 질서의 수혜자들은 좀 어려워지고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과정에서 나오는 비용 같은 거라고 설명합니다.
구조적인 전환인 거죠.
근데 박 부서장은 또 당장 올해 경제가 무너질 가능성은 낮게 본다고 했잖아요. 그건 왜 그런 건가요?
어, 그게 중요 포인트인데요. 단기 위험이랑 장기 위험을 좀 구분해야 한다는 거예요. 당장은 각국 정부가 재정을 풀어서 충격을 좀 흡수하고 있고 미국도 아직은 금리 내릴 카드가 남아있다는 거죠.
아, 당장은 버틸만 하다.
네. 근데 진짜 위험은 내년 이후 미국이 그 쌓인 부채 문제를 본격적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 시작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부채 해결 방식이요? 설마 뭐 허리띠 졸라매고 열심히 일해서 갚는다 이런 건 아닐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럴 가능성은 낮게 보고 박 부서장이 제시하는 시나리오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용인해서 빚의 실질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일종의 인플레이션 세금이죠.
아, 물가 상승으로 빚 부담을 줄인다.
네. 둘째는 더 흥미로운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새로운 디지털 금융 시스템을 활용하는 방안이에요.
스테이블 코인이요? 달러 같은 거의 가치를 고정시킨다는 그 디지털 화폐 말씀이시죠? 이게 어떻게 부채 해결이랑 연결되죠?
스테이블 코인이 신뢰를 얻으려면 담보자산이 필요한데 그게 주로 미국 국채거든요. 이걸 대량으로 사줘야 하니까 미국 입장에선 새로운 국채 수요가 생기는 거죠. 부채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 국채를 사줄 새로운 수요처가 생긴다.
네. 근데 동시에 이게 연준 중심의 기존 달러 시스템이나 국제결제망 뭐 스위프트 같은 것과는 다른 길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새로운 금융 질서가 생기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기존 질서에 대한 도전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박 부서장은 최근에 금이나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는 것도 어쩌면 이런 시스템 변화를 시장이 미리 반영하는 걸 수도 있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와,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달러 패권의 미래랑도 연결되는 문제니까요. 자, 그럼 이제 좀 시야를 좁혀서 이런 큰 변화 속에서 미중 관계는 어떻게 되고 그 사이에 낀 한국은 어떻게 해야 할지 이 얘기를 좀 해보죠. 박 부서장은 미중 관계를 rebalancing이라고 표현하던데요.
네. 과거에는 미국이 소비하고 중국이 생산하는 어떻게 보면 서로 의존하는 관계였잖아요.
네, 공생 관계였죠?
그런데 이제는 둘 다 각자 나라 안에서 생산하고 소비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만의 생태계를 만들려는 거죠. 이게 재균형, 즉 rebalancing 과정인데 이러면 필연적으로 글로벌 교역은 줄고 생산 비용은 오를 수밖에 없어요.
음, 투키디데스의 함정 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기존 강대국이랑 신흥 강대국이 부딪히는.
그렇죠. 그런 긴장감이 높아지는 양상이죠.
이런 구도 변화, 한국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아무래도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박 부소장 분석을 보면 한국은 좀 명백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우선 기존 공급망에서 한국이 하던 역할, 그러니까 중간재 생산자 역할이 줄어들 위험이 커요.
어, 중국이 치고 올라오고 미국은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려 하고.
네, 바로 그거죠. 중국은 이제 첨단 산업에서도 우리 경쟁 상대가 되고 있고 미국은 자국 중심으로 공급망을 짜면서 한국 산업을 흡수하려고 할 테니까요. 그리고 글로벌 교역 자체가 줄어드는 것도 우리 경제엔 큰 부담이고요.
듣기만 해도 좀 답답한 상황인데요.
근데 또 박 부서장은 이 위기 속에서도 기회가 있다고 강조했잖아요. 특히 앞으로 한 이, 삼 년이 한국한테는 골든타임이다. 이 말이 인상 깊었어요.
맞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미국 입장에서 중국을 빼고 독자적인 공급망을 만들려면 한국이 잘하는 핵심 산업들 있잖아요. 뭐 조선, 태양광, 이차 전지, 반도체, 자동차 같은 거. 이런 기술력하고 생산 능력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미국이 새 판을 짤 때 한국의 역할이 필수적이다.
엄청 늘리고 있잖아요. 이게 다 그런 맥락이라는 겁니다.
동시에 중국 쪽에서도 기회가 있을 수 있다, 이런 말도 했죠.
네, 중국도 미국의 견제를 뚫고 에이아이 같은 첨단 기술을 발전시키려면 한국이 가진 고품질 중간재나 장비 기술이 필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양쪽 모두에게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중심의 새 공급망에서 핵심 역할을 하거나 아니면 중국조차 대체하기 힘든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진 기업, 이런 기업들한테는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다는 거죠. 박 부서장은 최근 코스피 시총 상위 기업들 얼굴이 바뀌는 것도 이런 변화를 보여주는 걸 수 있다고 했어요.
그렇군요. 결국 글로벌 질서가 재편되는 큰 파도 속에서 한국이 자리를 잘 잡는 게 관건인데 이걸 잘하려면 우리 내부 문제부터 해결해야 할 것 같아요. 박 부서장이 진단한 한국 경제 현주소는 상당히 좀 심각하던데요.
네, 매우 엄중하게 보고 있습니다. 추경까지 했는데도 올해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 뭐 한 이 퍼센트 정도로 보는데 여기에 한참 못 미치는 일 퍼센트 미만이 될 수도 있다. 이건 사실상 심각한 침체라는 거죠.
일 퍼센트 미만이요? 와.
심지어 구조조정이 늦어지거나 실패하면 제조업 기반이 흔들리면서 대규모 실업 사태 같은 그야말로 지옥, 헬 시나리오까지 언급하면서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그 근본 원인으로 지목한 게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취약점들이었죠. 세 가지. 첫 번째가 노동, 즉 인구 문제. 이건 뭐 다들 느끼는 거지만
생산 가능 인구 감소. 이건 뭐 이미 현실이죠. 여기에 높은 자살률, 이혼율, 노인 빈곤율 같은 문제까지 겹쳐 있는데 이걸 풀려는 사회적 합의나 정책 동력이 좀 부족하다는 진단입니다. 성장의 기본 동력인 사람이 흔들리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자본 유출. 국내 돈이 안 돌고 자꾸 해외로, 특히 미국으로 빠져나간다.
맞습니다. 개인 투자자뿐 아니라 기업들도 국내 투자보다는 해외 직접 투자를 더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수익률 높은 곳으로 돈이 흘러가니까요. 이게 또 국내 성장 잠재력을 갉아먹는 요인이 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기술, 생산성 문제. 제조업은 괜찮은데 서비스업 생산성이 너무 낮다.
네, 특히 그 자영업자 비중이 오이시디 최고 수준이잖아요. 영세 자영업 중심의 서비스업 구조가 전체 생산성 향상에 발목을 잡고 있다는 거죠. 기술 혁신을 통한 생산성 개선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 세 가지 문제들이 다 얽혀서 나타나는 가장 심각한 현상이 순환 경제의 붕괴라고 하셨죠.
기업이 수출로 돈 벌어도 국내 투자나 고용으로 안 이어지고 가계는 빚내서 부동산에 묶여있고 이 악순환.
네, 정확합니다. 이천십 년대 이후에 이런 경향이 더 심해졌다는 분석인데요. 정부가 돈을 풀어도 이게 제대로 안 돌아서 재분배 효과는 별로 없고 기업은 이익 나도 국내 고용 늘리기보다는 현금 쌓아두거나 해외 투자 늘리고.
음.
실제로 국내 이십 대 그룹의 최근 몇 년간 국내 순 고용 증가분이 미국 내 고용 창출 규모랑 비슷해졌다는 데이터는 저도 보고 좀 충격이었어요. 이게 순환고리가 딱 끊어졌다는 증거라는 거죠.
와, 정말 심각하네요. 그래서 박 부서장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구조조정이 시급하다고 아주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특히 전통산업 쪽에서 과감한 변화가 필요하다고요.
네, 공급 과잉 상태인 석유화학이나 철강 같은 전통 장치 산업들, 여기서 좀 과감히 철수하고 에이아이, 바이오, 친환경 에너지 같은 고부가가치 미래 산업으로 자원을 옮겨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물론 그 과정이 엄청 고통스럽겠죠.
그렇죠. 해당 산업 종사자들에겐 정말 힘든 과정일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정부가 재정을 풀고 있고 대외의 수요 환경도 아직은 괜찮은 편이니까 어쩌면 이런 고통스러운 구조조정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진단했어요.
성공적인 구조조정을 하려면 그냥 안 되는 사업 접는 걸로는 부족하다고 했죠.
맞습니다. 핵심은 포트폴리오 재편이에요. 잘 나가는 핵심 사업에서 번 돈으로 미래 먹거리가 될 신사업에 과감하게 투자하고 키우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 번 돈으로 미래를 준비한다.
네, 예를 들어 에스케이그룹이 바이오나 배터리에 투자하는 거, 엘지그룹이 전장이나 배터리에 집중하는 거, 하나금융그룹이 비은행 부문 강화하는 거, 이런 걸 긍정적인 사례로 들었습니다. 이렇게 기업들이 체질 개선에 성공하고 실제 이익이 늘어야, 그래야 뭐 코스피 오천 같은 지수 상승도 진짜 의미가 있다는 현실적인 조언이었어요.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진단과 과제를 바탕으로 제일 현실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그래서 당신은 뭘 해야 하는가? 박석중 부소장이 제시하는 투자 전략, 그 핵심은 뭘까요? 일단 투자 환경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걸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했죠?
네, 그게 제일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알던 과거, 그 고성장, 저물가, 저금리 시대는 이제 끝났다는 인식이에요. 그때는 빚내서 자산 불리는 거, 레버리지 전략이 통했지만 앞으로 올 가능성이 높은 저성장, 고물가, 고금리 시대에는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 부동산 불패 신화나 비투 열풍 이런 게 더 이상 통하기 어렵다.
그렇죠. 그런 시대는 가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특히 한국 가계자산 구조가 너무 취약하다고 지적했어요. 자산 팔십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여 있고 빚도 많고 이게 새 시대에는 큰 위험이다.
맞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뭐 당장 폭락한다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지만 위험 관리는 꼭 필요하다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실천 전략이 바로 부채 축소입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빚부터 줄여나가라는 거죠.
네, 빚부터 줄여라.
그리고 금융자산도 대부분 원화 예금에 쏠려 있는데 이거 인플레이션 때문에 실질 가치 떨어지거나 원화 가치 변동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는 거라고 지적했어요. 포트폴리오를 좀 다양하게 가져가라. 이걸 아주 강하게 권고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미국 국채금리 같은 거 상당히 매력적이다 이런 언급도 했고요.
빚 줄이고 금융자산 다양화하고. 좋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포트폴리오를 짜라고 조언했나요? 그 코어랑 위성 테마 전략을 얘기했는데요.
네, 먼저 투자 중심축 코어 포트폴리오인데요. 여기서는 특정 국가나 테마보다는 글로벌 인덱스 펀드를 중심으로 가져가라고 조언합니다. 워렌 버핏도 시장 지수 꾸준히 이기기 어렵다는 점을 강조하면서요.
아, 개별 종목이나 테마보다는 그냥 시장 전체를 따라가는 인덱스 펀드.
네, 기본적인 비중은 미국 칠십 퍼센트, 중국 삼십 퍼센트를 제시했지만 이건 시장 상황 봐서 유연하게 조절해야 한다고 했고요. 예를 들어 중국 증시가 확 빠질 때는 매수 비중을 늘려볼 수도 있겠죠.
흥미로운 건 미국은 그냥 넓게 인덱스 투자가 좋은데 중국은 오히려 성장성 높은 특정 기업을 잘 골라 투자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의견도 줬어요. 글로벌 인덱스로 중심을 딱 잡고 여기에 이제 근육처럼 힘을 보태줄 위성 테마 투자를 추가하라. 어떤 테마들을 주목하라고 했죠?
몇 가지 장기 메가 트렌드를 제시했는데요. 첫째는 에이아이 인프라 확산입니다. 반도체는 물론이고 에이아이가 확산되려면 꼭 필요한 전력망, 뭐 송배전 설비, 신재생 에너지, 원자력 이런 거랑 사이버 보안, 이쪽 분야 성장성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하긴 에이아이 돌리려면 전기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하고 데이터 보안도 중요하니까요.
그렇죠. 에이아이가 고도화될수록 그 중요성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논리입니다.
두 번째 테마는 인간 중심 가치였어요. 에이아이 시대가 될수록 오히려 더 인간적인 게 중요해진다?
네, 기술이 막 발전하면 인간 소외나 정신건강 문제가 더 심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힐링, 웰빙, 정신건강 관련 산업이나 플랫폼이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또 고령화랑 맞물려서 바이오 기술 통한 생명 연장이나 건강관리 분야도 중요한 테마로 봤고요.
아, 예전처럼 막 과시하는 소비보다는 내면이나 건강을 챙기는 쪽으로 트렌드가 바뀐다.
네, 그런 흐름을 읽는 거죠. 관련 이티에프들도 이미 많이 나와 있다고 했고요.
마지막으로 한국 시장 안에서도 기회를 찾아야 한다고 했죠. 앞에서 나왔던 얘기랑 좀 연결되는데요.
네, 한 세 가지 정도 꼽았습니다. 첫째, 성공적인 구조조정으로 체질 개선하는 기업들. 아까 말한 에스케이, 엘지, 하나금융 같은 것들이죠. 둘째, 좀 길게 보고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산업재 분야, 조선, 방산, 전력기기 같은 거요.
네.
셋째, 국내 대기업이랑 연결돼서 성장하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서비스 기업들.
그리고 글로벌 경쟁력 불려준 K-콘텐츠 문화산업, 특히 K-콘텐츠 같은 무형자산이 K-푸드, K-뷰티 같은 유형 상품 소비로 이어지는 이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을 주목했어요.
이렇게 코어와 위성 전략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라는 조언인데 그럼 단기적인 시장 전망은 어떻게 봤나요? 요즘 미국 증시 계속 올라서 좀 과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많은데요.
박 부서장은 예를 들어 S&P 오백 지수가 뭐 칠천 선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단기적으로는 과열 신호가 보일 수 있지만 쉽게 꺾이지는 않을 걸로 봤어요. 기술 기업들 이익 증가세가 워낙 좋고 또 앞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도 남아있으니까요.
아, 쉽게 꺼질 불은 아니다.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단기 등락 예측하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보다는 앞서 말한 그 거대한 구조 변화 흐름, 그리고 그 속에서 진짜로 이익을 늘려가는 기업들의 펀더멘털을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는 점을 계속 강조했습니다.
결국 잠 못 자는 투자는 하지 마라. 시간을 길게 봐라. 이런 조언으로 이어지네요.
맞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위험 범위를 넘어서는 투자는 결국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구조 변화의 수혜를 볼 자산에 꾸준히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오늘 박석중 부사장 분석을 쭉 따라가 보니까요. 아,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가 그냥 단순한 경기순환 문제가 아니구나. 경제 질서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는 거대한 전환점이구나. 이걸 다시 한번 좀 실감하게 됩니다.
네. 미국이 주도하는 질서 재편 속에서 한국은 분명 어려운 도전에 직면했지만 동시에 새로운 공급망에 잘 편입되거나 내부 개혁에 성공하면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는 점도 확인했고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과거의 성공 방정식을 이제 통하지 않는다. 이걸 인정하는 데서 시작해야 한다는 거겠죠.
맞습니다. 한 시대의 성장 공식이 끝나고 새로운 규칙이 만들어지는 이 격변기에 변화에 잘 적응하는 기업을 고르고 위험을 관리하는 자산 배분 전략을 짜는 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한국 경제의 구조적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가는지, 정부 정책은 어디로 가는지 이걸 계속 지켜봐야 한다는 것도 박 부서장의 중요한 메시지였어요. 기업이익 개선 없이는 코스피 오천 같은 지수 상승도 의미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죠.
박석중 부서장은 과거의 경제 질서와 성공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가 왔다고 단언합니다. 부채 구조, 인구 변화, 지정학적 위치 같은 한국의 특수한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당신의 자산관리 방식이나 한국 경제의 미래를 바라보는 관점에서 지금 당장 어떤 한 가지 변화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보시는 것이 오늘 저희 이야기의 최종 목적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